뒷타스로 플레이한 우주선 흑마법사고 등반이 목적이어서 등수가 높지가 않아 경기 퀄리티가 막 엄청 좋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운영 위주로 설명해 볼게요. 우주선 흑마법사가 사이클 흑마법사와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중후반 안정성이 더 높다 말씀드렸죠. 원래 사이클 흑마법사가 옛적의 고대정령 하나에 방어도를 위전하면서 수레 운영 들어가는 건데 이 덱 자체가 옛적의 고대정령 의존도가 많이 높거든요. 예전에 아코나이트 방어수정 수레 흑마에서 딱 하수인만 고대정령으로 바뀐 느낌이라 특정 하수인 의존도가 굉장히 크기도 하고 설령 고대정령을 냈더라도 2턴 뒤에 휴면이 깨어나는 타이밍에 맞춰 저주살인 캠페인과 영원한 경유가 반강제된다는 점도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 대부분의 티어 덱들은 샬라드라시를 무조건 사용하는 추세라 캠페인에 미리 고대정령에 발라놓는다고 하더라도 꿈으로 씹어버릴 수 있고요. 정리해보면 수레흑 자체가 고대정령 의존도가 많이 크고 플레이 또한 고대정령을 휴면시키기 위해 묶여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어느정도 해결한 게 우주선 수레흑마예요. 우주선을 쓰는 버전은 고대정령 말고도 아코나이트 방어수정의 저주살인 캠페인을 사용해서 방어도 복사를 할 수 있고 부품을 어느정도 죽여놓고 엑소다를 이용해 다시 회수해서 값싸게 경유로 복사할 수도 있고요. 물론 이렇게만 들으면 장점만 있는 것 같지만 가장 큰 단점으론 드로우 카드가 사이클에 비해 적기 때문에 핸드가 잘 안 돌아간다는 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이클 흑마법사는 장수와 고대정령 찾는 데만 집중하면 됐기 때문에 탭도 꾸준히 누를 수 있고 무엇보다 임프 먹어라를 사용해서 폭발적인 드로우가 되는데 우주선 흑마법사는 장소도 세팅해야 돼, 우주선 부품도 내야 돼, 고대정령도 내야 돼, 안 그래도 바쁜데 초반에 내야 될 카드가 많아서 탭 누르기도 쉽지 않고 사이클처럼 폭발적인 드로우도 안 돼서 오른쪽이 중요한 덱 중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느정도 답답하지만 사이클 흑마법사보다 중후반 안정성이 높은 덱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고 살짝은 불안하지만 카드 빨리 뽑으면서 운영하시는 게 익숙하시다면 사이클 흑마법사가 더 맞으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클 흑마법사가 더 취향에 맞긴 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방어수정의 캠페인을 바르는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상대가 거신법사기 때문에 샬라드라시를 사용하지 않는 걸 알아서 미리 발라놨습니다. 어차피 방어도만 싸우면 이기는 매치거든요. 원래 같으면 고대정령이 안 나와서 좀 쩔쩔매야 하는 타이밍인데 정령 없이도 방어도 잘 복사하면서 버티고 있죠. 우주선 수레흑마인 위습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핸드가 꽉 찬다면 털기 어렵기 때문에 드로우 안 받습니다. 거기에 현재 핸드가 나쁜 편도 아니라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운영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어차피 거신법사 매치는 그냥 방어도만 잘 싸우면 이기는 매치라 기본적으로 우주선 흑마한테 많이 유리한 것 같아요. 이번 턴 플레이도 정해져 있죠. 고대정령이 안 나와서 방어수정으로 방어도 올리기로 결정했으니 방어수정의 캠페인 경유 발라서 필드 밀어주고 방어도까지 쌓아줍니다. 체력은 흡수랑 우주선으로 채울 수 있으니 웬만하면 방어도 유지시키는 게 좋아요. 슬슬 핸드 마르니 고리로 카드까지 한 장 더 뽑아주고요.
이 매치에선 법사 체력이 얼마나 오르든 상관없습니다. 만약 어찌저찌해서 법사의 체력을 잘 깎아놓고 엑소다를 공격력으로 킬각 낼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없으니 그냥 법사의 방어도가 몇이 올라가든 신경 쓰지 마세요. 땅굴벌레로 흡수 한 장밖에 안 나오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탭 봤을 때 흡수 뜰 수도 있으니 땅굴벌레 먼저 쓰고 탭 봤어요. 덱에 경유 한 장, 손에 있는 흡수 한 장과 연계하기 위해 장수 한 개는 남겨놓고 한 개는 써서 울트라리스크 한 장 끼워줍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어차피 말려 죽이는 매치업이라 법사 방어도 높아지는 건 상관없어요. 대충 계산해보면 거신이 보통 한 방에 20, 높으면 30까지 나오니 양조사까지 두 장 쓴다고 가정했을 때 방어도를 한 80에서 100까지 올려놓으면 안정권입니다. 다크메로우가 나가있는 상태에서 영원한 경유로 제 하수인을 죽이면 중매 효과가 두 배로 적용되거든요. 뭐 고민하는 중이냐면 다크메로우로 지금 방어도 복사해놓을까 아니면 우주선 띄어서 그 방어도를 복사할까부터 엑소달은 어떡하지를 좀 고민했습니다. 근데 현재 우주선 부품 개수가 7개, 필드 부품 2개 죽으면 9개에 경유까지 쓰면 총 11개니까 엑소다르는 방어도 2배 하기로 결정했고 이번 턴에 다크메로우 꺼내가지고 방어도 미리 얻어놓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울트라 2개 풀어봤자 쓸데도 없거든요. 필드에 있는 아코나이트 방어천까지 죽게 되면 우주선 체력이 52니까 엑소다르만 내도 얻는 방어도만 102거든요. 사실 안정적으로 우주선 부품 복사해놓은 순간부터 뭐래도 이겼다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근데 뭔가 너프 전에 우주선 악마 사냥꾼이 하던지 그대로 하는 것 같아서 게임 내내 찝찝하긴 했습니다. 너무 유리해서 밥까지 드로우로 써봤어요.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이 정도는
첫 번째 거신이 26딜이니까 데미지 그대로 간다고 가정했을 때 거신 2기, 양조사 2기, 26 곱하기 4에서 104죠. 뭐 어떻게 해도 이미 뚫을 수 없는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이 다음부터는 좀 의미가 없어지긴 합니다. 방어도 얻으면 사실 끝이라 이 뒤는 빠르게 돌릴게요. 스킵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시간 적어두었으니 바로 건너뛰시면 됩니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현재 마법사 덱 타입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신법사고 두 번째는 올스펠 법사인데, 후반을 바라보는 거신법사와 다르게 올스펠 법사는 4코스트의 다른 그림 찾기로 어그로틱하게 몰아붙이는 플레이가 꽤 강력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지옥의 불길 잡고 갔습니다. 이렇게 덱 타입이 두 가지일 땐 초반에 못 막아서 객사하기 좋은 덱이라 가정하고 대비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저도 저 카드를 쓰는 건 처음 보는데 일단 저거 보자마자 지진헤일을 사용하는 빅스펠 법사라고 확신했습니다. 거신법사보다 빠르고 올스펠 법사보다 느린 6, 7턴의 타이밍에 밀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했던 만큼 지진헤일을 반복해서 사용할 순 없지만 한 번 정리 못하게 되면 딜 누적되는 건 순식간이라 첫 번째 지진헤일 타이밍 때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게 되면 꽤 위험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장소도 잘 떠줬고 일단은 대처할 만하네요. 핸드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물의 정령을 깔끔하게 밀려면 경유나 판업기 한 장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장소를 한 개만 꺼내놓고 탭까지 봤습니다. 영능만 쓰고 넘기는 거 보니 빅스펠 법사가 핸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네요. 고대정령도 무난하게 나갔고 핸드가 수비하기 좋게 떠줘서 상황 자체가 저한테 많이 웃어주고 있습니다. 연마까지 섞어 쓰는 빅스펠 법사였네요. 아코나이트 방어수정까지 잘 떠줬네요. 핸드가 정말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핸드를 보시면 대부분 가볍게 낼 수 있는 카드보단 흡수, 지불이나 경유 등 특정 상황에 사용하는 카드들이 많죠. 특히나 wisp이 없는 우주선 흑마법사는 쉽게 핸드를 털 수 없으니 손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지진헤일이 오네요. 지금부터 잘 대처해야 합니다. 고대정령과 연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콤보는 캠페인의 경유긴 하지만 지금 그렇게 했다간 카드가 두 장 타버리게 되니 경유만 쓸 생각을 했고, 우주선 부품도 미리 복사해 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심장까지 같이 내서 경유를 사용했습니다. 연마를 쓰면 반드시 아예 신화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명치를 비워두면 20 데미지가 그대로 본체로 들어오겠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것도 계속 생각해야 돼요. 이렇게 영능으로 짤딜 넣는 것도 은근 아프더라고요. 체력도 딱 8이 깎이기도 했고 울트라 깨어서 명치 압박하게 되면 나중에 엑소다를 공격력 킬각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
이야, 카드가가 적절하게 눈보라를 잘 써줬네요. 이거 눈보라 안 썼으면 엑소다르로 킬각 볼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방어수정인 캠페인 걸어주고 복사한 후 카드가까지 깔끔하게 밀어줬습니다.
세계 운명 위기 태순이다.
뭔가 느낌상 마법사단 냄새 나더라고요. 지불로 확인한 후에 다크메로의 흡수로 깨워서 칼레코스는 무조건 제거할 생각 해줬습니다. 근데 써보니까 마차는 또 아니더라고요. 이러면 얼음보호막 확정이고 다음 플레이는 다크메로우의 흡수 고정이니까 2코가 남죠. 그래서 템 먼저 봐줬습니다. 칼레코스까지 안전하게 제압해주고요.
정령이여, 힘을 빌려주소서. 뿌리가 힘을 빌려준다.
자, 날 따라 불러요.
이렇게 발동시켜도 영능이 두 번 적용되더라고요. 좀 놀랬습니다. 아니 카드가 뭐 눈보라만 세 번을 쓰냐? 여기서 공간을 쓸까 엑소다를 쓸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원래는 생각도 안하고 배째려고 그랬는데 전턴에 영능 4번 맞고 아에시나까지 있으면 이거 죽을 수 있겠구나 하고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공간을 쓴다면 무조건 살긴 사는데 계속 그리던 그림은 공간 플러스 엑소다르 공격력이어서 좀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캠페인만 쓰고 넘기자니 상대가 위습 하나 박아서 칸 비우고 아에시나의 영능까지 쓰면 37 데미지라 죽고요. 결국에 공간 아니면 엑소다르 하나는 선택했어야 됐는데 엑소다르를 내면 또 어떤 옵션을 선택해야 하나도 고민하는 애 머리 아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캠페인 바른 후 공간을 꺼내놓으면 다음 턴에 상대방이 공간을 얼리거나 제압하지 않는 이상 10데미지와 엑소다르 공격력으로 킬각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공간을 꺼내는 판단했습니다.
아쟁
와, 진짜 저 말로른 존재를 아예 까먹고 있었어요. 여기서 토르톨라 나오면 좀 많이 곤란해질 것 같은데
부른다.
여기서 킬각인 줄 알고 자신감 있게 우주선 발사했는데 2 남더라고요. 좀 귀찮아졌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령이여, 힘을 빌려주소서.
게임 내용과 별개로 후반까지 가면 확실히 드로우가 안되는 편이죠. 물론 방금은 엑도다르로 파츠 회수해서 운영 굴렸어도 됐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고대 정령을 재활용하지 못하면 드로우가 딸리긴 합니다. 이 점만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다고요.
게임은 이긴 것 같아서 상관없긴 한데 상대 카드가가 진짜 일 잘하네요. 탭 보고 우주선이 도발 3개 중 2개만 맞추면 킬각이라 수렉 땡겨버립니다. 아우 진짜.
이번에는 제가 졌네요.
제가 장소흑 미러전 하는 거 보신 분들, 그리고 더 오래전으로 가면 탈진흑 미러전 하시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흑마 미러전은 정말 자신있는 매치업이라 무조건 환영하거든요. 근데 수레흑이라는 덱 타입이 나온 이후부터 미러전을 정말 싫어합니다. 이거 그냥 운빨 단두대 매치예요. 굳이 흑마법사가 아니더라도 미러전이라는 것 자체가 운 요소가 꽤 크게 작용하긴 하는데 수레 흑마는 덱 특성상 그냥 무조건 수레 먼저 쓰는 놈이 이겨버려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디테일 조금이라도 챙겨서 어떻게 해야 흑마 미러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수레 흑마 미러전에서 이기는 밑그림의 가장 큰 대전제는 누가 먼저 수레를 쓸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멀리건부터 카드 한 장을 더 볼 수 있으면서 동전 수레가 가능한 후턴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잘 풀리기만 한다면 사이클 흑마법사가 우주선 수레 흑마법사보다 약간 유리합니다. 이론은 이렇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건들을 풀어볼까요? 일단 수레 쓰고 막는 입장에선 5턴 동안 상대방이 어떻게든 뚫으려고 할 테니 그걸 막을 수단이 존재해야겠죠. 필드의 장소나 고대 정령을 고려하지 않고 생각하면 동전 수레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핸드에 8장, 그냥 수레를 냈으면 9장이고 운 좋게 장소를 세팅해뒀다면 대략 10장으로 5턴을 버텨야 하는 거네요. 게다가 만약 킬제덴을 건지지 못했다면 탈진 10데미지 더 추가로 들어오겠고요. 아니 말만 들으면 대충 10장 내에서 5턴을 막아야 되는 건데 이게 됨? 이라고 반문하실 수 있겠지만 당연히 됩니다. 왜? 우린 미러전이잖아요. 서로 디펜스 카드만 그득그득 모아서 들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뚫을 건가요? 그나마 사이클이든 우주선이든 가지고 있는 가장 공격적인 수단 중 하나가 다크메로우를 낸 후에 장소를 터뜨려서 한 턴에 44와 88 속공 2기를 꺼내는 건데 말했잖아요. 우린 미러전이라고. 흑마법사 자체가 필드덱 잡아먹는 귀신이라 이것도 경유랑 장소 한 번에 다 정리되거든요. 결론적으로 어떤 덱 타입의 수레 흑마든 필드 디펜스에는 도같은 직업이라 장소 흑마도 아닌데 억지로 흡수 써가면서 울트라 풀어봤자 쉽게 막힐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후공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오케이, 알았어. 수레 먼저 쓰는 쪽이 유리해. 그럼 수레 쓰고 당한 쪽은 손 빼고 기다리다 죽어야 돼? 막는 입장 말고 뚫는 입장으로 가볼게요. 아, 우주선 흑마 아니고 사이클 흑마인데 수레 먼저 맞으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이 경우에 밀고자로 킬제덴 뽑아먹는 거 말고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우주선 흑마는 뭐가 다르냐? 얘도 가능성이 많이 낮긴 한데 엑소다르 OTK kill각을 볼 수 있어요. 상대가 수레 먼저 썼으면 한 턴은 분명히 킬제덴 낼 거라 시간 낭비할 거고, 칼같이 8턴에 돌렸으면 준비도 나사 빠진 채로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장소가 없다던가 고대정령이 없다던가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마지막 턴에 엑소다르로 파츠 모아서 한 번에 쓸 수 있도록 중간마다 울트라 깨워서 계속 압박하고, 우주선 부품들은 경유를 활용해서 꾸준히 죽여넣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공간이랑 모아 쏘는 거죠. 그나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게임이란 게 항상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는 거니까 기본적인 이론은 이렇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으로 돌아가서 좀 더 자세하게 해설해 보도록 할게요. 상대가 동전 킬제덴을 했죠. 왜 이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아, 수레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그냥 너 수레 써봐, 하수인 value로 찍어 눌러줄게, 이거 아니면 나 이미 손에 수레 찾아놨고 공간이랑 엑소다르도 건져놨으니까 그냥 6턴에 동전 킬제덴 하고 7턴에 한 번 더 필드 압박해서 8턴에 너 수레 먼저 안 쓰면 내가 먼저 수레 쓴다, 둘 중 하나의 생각으로 쓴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저런 게 다 필드 덱도 아닌 게 억지로 필드 덱인 척 연기하는 거라 반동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서로 덱을 알기 때문에 데미지 계산이 쉬워요. 엑소다르 데미지는 우주선이 보이니까 그걸로 계산하면 되고, 그나마 조금 오버되는 데미지가 지옥의 불길이나 차원문에서 나온 파멸수호병 정도인데 어쨌든 결국 필드 데미지가 거의 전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수레흑은 필드 덱 막내대 도가 텄다와 수레 돌리기 직전에 제 핸드 보시면 왜 미러전에서 수레 먼저 쓰는 사람이 유리한지 확 와닿으시죠? 여러분은 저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동전 수레 하세요.
말 좀 들어라, 이 용대감이야.
데미지 뻔하고 전턴 상대방 플레이 약하니까 고민도 안하고 바로 수레 돌립니다. 이 핸드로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하든 무조건 막을 자신이 있어요. 물론 어느정도 상황은 봐야 하겠지만 웬만하면 쫄지 말고 그냥 수레 돌리세요. 대부분 수레 흑마의 데미지는 전부 필드에서 나오기 때문에 필드 딜 계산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역시 엑소다르까지 건졌었네요. 여기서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저걸 또 가져가는 선택을 합니다. 조금이라도 데미지 더 넣어야 하는데 말이죠. 뭐 상관없습니다. 저도 나중에 우주선 뛰어서 체력 다시 회복하면 그만이에요. 여기서도 또 안 쫄고 제가 킬제덴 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데미지 총량 다 예상되고 체력은 우주선 깨어서 다시 채우면 되니까 탈신딜로 더 손해 안 보겠다 이거예요. 이번 턴에 킬제덴 못 내면 다가올 턴엔 더 내기 힘들어지니까 복합적인 판단이 겹쳐져서 이렇게 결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대방 입장에선 환장하죠. 킬제덴 내지 말고 일부러 제대로 크지도 않는 우주선까지 엑소다르로 띄우면서 필드 압박한 건데 제가 계속 안 쫄고 플레이하니까요. 마음이 급해질 겁니다.
이제 여기서 우주선 띄어서 체력 채우면 되겠죠? 5, 6 잡아주고 우주선에 캠페인 발라서 주문 폭주 터트려줍니다. 오, 되게 잘 맞췄네요. 이건 운빨 맞습니다. 게다가 이 매치업에선 캠페인 발라놓으면 좋은 게 저 우주선도 피흡하니까 상대방이 웬만하면 제거하려고 할 거거든요. 그렇게 제거되면 휴면 상태로 두 기가 대기하게 되고 다음 턴 한 턴만 버티면 다시 우주선 두 기가 휴면에서 깨어나면서 지불이랑 연계할 수 있어요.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이제 돌아오는 다음 턴만 버티면 되는데 이미 핸드엔 경유와 장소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 필드 하수인도 큰 어려움 없이 제거 가능하고요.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필요한 거 사고 판다.
집을 먼저 써서 피흡하고 경유로 밀면 마무리입니다. 이러면 필드 8딜에 마그 3딜에서 남은 체력은 19인데 수레흑마가 이걸 깔 수단은 없거든요. 사실 제가 잘했다기보단 상대방이 동전 킬제덴이라는 너무 큰 실수를 해서 어거지로 이긴 감이 있긴 하네요. 이후 플레이는 꿈보다 해몽이라고 살만 붙여서 좀 있어 보이게 설명한 거고 사실 누구를 앉혀놔도 저처럼 플레이했을 겁니다. 이 경기 다음엔 불리한 상황에서 수레흑 미러전 한 경기 더 준비해놨으니 앞에 이론 정리하면서 그 경기 맞춰서 다시 해설해볼게요.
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아.
내 수집품에 어울리는 뼈를 지녔구나.
죽을 마다하다. 내가 녀석들.
많이 말린 판 수레흑 미러전입니다. 멀리건은 무조건 수레 찾아주세요. 미러전에서는 고대정령이나 우주선 부품 모두 함정카드니까 갈아주시고 선후턴 상관없이 땅굴벌레는 고정, 후턴이라면 울트라리스크 동굴이나 고대정령까지는 고려해볼만 합니다. 지금은 수레를 손에 잡고 있으니까 동전 수레하기 전까지 장소, 우주선, 고대정령 셋 중 하나만 세팅해주면 되는 상황이라 편합니다.
미러전에서 판업기는 쓸 일 없으니까 과감하게 털어주시고 드로우를 더 우선시 해주세요. 어차피 8턴이면 수레 돌릴 겁니다. 계속 드로우하시면 됩니다. 이래서 제가 미러전은 운빨 단두대 매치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서로 할 게 세팅이랑 드로우밖에 없어서 수레 먼저 찾아서 돌리면 이기거든요.
지치는구나.
우주선이랑 장소 아무것도 세팅이 안 돼서 그냥 카드 한 장 태울 생각으로 고대정령이라도 세팅합니다. 상대가 잘했죠. 만약에 제가 장소라도 뽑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장소 세팅하고 한 턴 맞으면서 넘겼을 텐데 지금은 세팅도 안 돼 있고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유 동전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필드딜이 수레흑 미러전에서 전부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번 턴에 맞고 넘기기엔 제 핸드가 너무 안 좋아서 딜 누적당하고 주도권 넘겨진 채로 끌려가나 수레 먼저 맞고 끌려가나 똑같다고 생각해서 상대가 수레 없다에 걸어봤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선턴이라면 상대방처럼 다크메로 장소 콤보로 강하게 압박하셔서 동전 끌어내는 게 좋습니다. 상대가 고대 정령을 다시 휴면 상태로 만들었죠. 이러면 나중에 휴면 정령이 필드칸을 차지해서 압박에 많이 불리하게 됩니다. 저는 경유로 상대방의 정령을 한 번 더 재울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킬제덴이 최고의 드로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장소도 안 나왔고 우주선 부품마저 하나도 안 나온 상황에서 그나마 이길 가능성이라곤 킬제덴을 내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동전도 써버린 마당에 상대가 먼저 수레를 쓴다면 어차피 필드로 이겨야 하는 거고 수레를 안 쓴다면 제가 먼저 돌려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솔직히 버티기 좋은 핸드도 아니고 제가 상대에 비해 워낙 많이 말린 상황이라 과감하게 7턴 킬제덴 8턴 수레로 이기는 각 봤습니다. 수레의 딜 자체는 뻔하니까요. 정말 다행히 상대방이 수레가 없었네요. 저는 마지막 수로 킬제덴 낸 거긴 한데 상대방도 수레가 없으니까 나중에 킬제덴 차이 나면 많이 불리해서 그냥 억지로 따라오는 느낌이었어요. 아, 얘 지금 나한테 어설프게 value 싸움 거는구나. 그래, 어차피 나 너보다 카드 많이 뽑았고 정령도 세팅 다 돼 있으니까 끝까지 가보자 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항상 말하지만 수레역 최종 딜은 필드딜이기 때문에 안 쫄고 과감하게 수레 돌려줍니다. 사실 사나운 지옥박쥐와 개조된 공포의 군주가 함께 나온 시점에서 게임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초반에 없었던 운을 여기서 한 번에 채운 느낌입니다. 앞에 경기랑 함께 수레역 총 2경기 해설해봤는데 솔직히 제가 편집하면서 봐도 잘한 건 없고 그냥 상대방보다 운이 더 좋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 매치업 자체가 워낙 운에 많이 의존하는 경기다 보니까 어쩔 수 없고 그나마 최대한 디테일 해설하려고 노력했는데 여러분들께 잘 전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든 게임이 항상 같을 수는 없으니 제가 말씀드린 걸 기본적인 이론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걸 토대로 그림 그리면서 플레이하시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이번뿐이다. 네자스!
도적은 상대가 어느 덱 타입이든 웬만하면 흑마가 우상당 매치업입니다. 도적이랑 흑마 둘 다 상당히 핸드가 잘 풀린 판인데 경기 보시면서 왜 유리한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도적은 어그로라고 생각하시고 판업기나 지옥의 불길 한 장 챙겨주세요. 개인적으로 판업기는 후턴이 아니면 4코스트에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옥의 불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초반부터 강하게 하죠. 원래 저거 맞으면 좀 힘든 게 맞는데 흑마법사는 좀 맞아도 괜찮습니다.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판업기 사용할 수 있게 탭 눌러놓고 턴 넘겨요. 상대방이 초반 100점짜리 플레이를 하고 있죠. 동굴 꺼내고 싶긴 한데 툭툭 맞다 비명행사할까봐 판업기에 고리까지 써서 한번 밀어줍니다. 이렇게 흑마법사는 우울한 광역기 덕분에 도적의 초반 날먹에서 좀 자유로워요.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다행히 전령을 더 가져가진 않고 여기서 멈추네요. 동전에 군단의 심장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심장 내놔도 다음 턴 판업기가 가능하고 상대방 플레이가 약하면 고대 정령을 내면 되니까 좋은 선택지가 두 개나 있죠. 그래서 그냥 동전의 심장까지 미리 내놓는 판단합니다. 부품들을 미리미리 죽여놔야 급한 상황에 뛰어서 체력 회복을 하거든요. 우주선 미리 죽여놓는 것도 일종의 숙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대방은 프로토스 도적이네요. 커버곡 가수가 야생가기 전엔 한 턴에 기본으로 28딜까지 나왔었는데 지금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원래는 OTK deck 느낌이 강했는데 지금은 역병 걸린 자의 전령 같은 카드로 살살 갉아먹으면서 자, 나 집정관 냈어. 너 그동안 제약기 다 썼지? 이거 어떻게 막을래? 라고 물어보는 느낌입니다. 아니 근데 그건 그거고 이 와중에 상대방 엄청 잘 뽑네요. 뭐 그래도 10딜 뽑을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배째고 고대정령 냈습니다. 어쨌든 이번 턴만 넘기면 판업기로 필드 지우고 흡수로 체력 회복하면서 방어도 올리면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였거든요. 카드 소비 더 안 해주고 다음 턴에 캠페인, 경유, 동굴로 세게 박을 생각했습니다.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아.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사소한 실수야.
와우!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아니, 여기서 좀 웃겼던 게 어차피 캠페인 경유하려고 했는데 종마리가 나와버려서 고민했습니다. 이러면 방어도를 10 더 못 얻거든요. 근데 핸드가 워낙 좋은 상황이라 뭐래도 이길 것 같아서 그냥 캠페인 걸고 우주선 부품 미리 죽여놓기로 했습니다.
포기하겠어.